안녕하세요, 장덕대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가 댓글로 좀 요청을 했었습니다. 기억나시나요? 먼저 보고 싶은 거 댓글로 추천 부탁드립니다. 식완과 너프 둘 다 신제품인데 어떤 걸 먼저 보여드려야 될지 저도 막 고민이어서 우리 친구들이 결정한 제품, 파워레인저의 신제품 류소우저의 식완입니다. 어, 사실 박빙이었어요. 친구들이 일 번, 이 번을 막 써주셨는데 결국에는 일 번이 조금 더 많았다.
지금부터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요거 일 번, 요거 이 번.
이 뭐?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자, 그래서 바로 파워레인저 키시류오 제품 오픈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아, 참, 올 영상의 좋아요가 이천 개가 넘으면 키시류오 식완 세트 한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박이죠? 아, 잠깐만. 아, 잠깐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박스 보시는 것과 같이 일, 이, 삼 번이 이제 티라노 제품이고 나머지 네, 사 번, 오 번 이렇게 해서 키시류오로 합체가 됩니다. 어, 좀 눈여겨봐야 될 점은 일단 오리지널 제품 같은 경우에는 블록 장난감처럼 레고 같은 제품이었어요. 이렇게 블록을 이렇게 조립해서 끼우듯이 그 느낌을 이 식완 제품이 조그맣게 해가지고 잘 살렸을지. 자, 그렇게 따지면 요거가 레고고 오리지널 제품은 옥스포드? 일 번 션슈, 이 번 션슈, 삼 번 션슈, 사 번 션슈, 오 번 션슈. 자, 이게 일, 이, 삼 번 박스인데 일, 이, 삼 번 박스는 티라노가 그려져 있고요. 사, 오 번 박스는 로봇 형태, 합체가 되어 있는 로봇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박스부터 바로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레인저 제품을 그냥 싹 다 모으고 있거든요. 어, 일단 다 모은 게 닌자포스 전종을 다 모았고요. 트레인포스 전종 다 모았고 다이노포스 거의 다 모았습니다. 아바렌자, 다이노 썬더 제품 거의 다 모았고요. 미라클포스 모으고 있고요. 엔진포스 다 모았고요. 큐렌자는 거의 다 있죠. 그 다음에 애니멀포스가 지금 없습니다. 애니멀포스 모으고 있는 중이고, 파워레인저 제품을 제가 막 싹 다 모으고 있습니다. 다 모으게 되면 모은 제품도 이제 또 소개를 나중에 해드리도록 할게요. 말이 많았습니다. 박스는 버리시면 안 됩니다. 박스는 바로 설명서.
아하!
요거 요거 아, 뭐죠? 캔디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약간 한국인 맛은 아닌 것 같아요. 텁텁하다고 해야 되나? 덜 익은 만두에 비타 캔디를 섞어 먹는 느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좀 맛은 그렇다. 아시죠? 자, 이 번 뽕 넣어서 팍! 삼 번. 자, 일, 이, 삼 번 먼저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이, 삼 번이 한 세트죠.
식완 일, 이, 삼 번 완성을 해봤습니다. 일, 이, 삼 번 같은 경우에는 세 개를 전부 다 구매를 하지 않으면 이게 안 돼요. 한두 개만 이렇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일단 머리와 일 번에 머리와 꼬리, 팔이 있기 때문에 요것만 <laughs> 가지고는 아무것도 안 되고요. 이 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거 몸통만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고, 삼 번 다리만 있는 괴물 뭐 이렇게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고, 이 번과 삼 번은 이제 하나씩 갖고 있는 친구들은 둘이 만나서 이렇게 합체를 할 수가 있죠. 그래서 머리 없는 로봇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일 번이 있어야 완벽하게 합체가 됩니다. 이렇게 붙여주고 뿌려주고 이따가 오, 지금 제가 하나씩 꼽아보고 있는데 오리지널 제품하고 거의 똑같아요. 와, 진짜 구현을 완벽하게 했네. 로봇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 오리지널 제품과는 이따가 살펴보도록 하고요. 삼 번과 사 번 바로 조립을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완에 요즘에 조금 빠질 것 같은 느낌이 약간 드는데, 건담 같은 경우에는 조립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잖아요. 저처럼 참을성이 없는 사람 같은 경우에는 식완으로 접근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네요. 오, 사 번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오 번입니다. 자, 오 번입니다. 오 번까지 완성을 해봤습니다. 뒤에 오리지널 제품들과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 한번 비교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크기 차이가 엄청나죠? 근데 관절 부분 움직이는 거는 관절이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자유자재로 움직여요. 건담 좋아하시는 분들은 다들 아시죠? 얘는 이제 아무래도 그냥 변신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뭐 관절이 그냥 자유롭게 움직이는 정도는 아닙니다. 자, 그럼 티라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라노 변신 같은 경우에는 일단 머리 떼주고, 일단 머리 떼주고 팔을 들어 올려줍니다. 이렇게 들어 올려주죠. 이 정도. 얘도 팔을 이 정도 들어 올려주고요. 이 정도. 그다음에 꼬리 떼주고, 꼬리 떼주고. 다 똑같죠? 자, 그 다음에.
다리를 이렇게 그다음에 돌려줍니다. 와우! 다리를 이렇게 하고 돌려줍니다. 아, 얘를 돌릴 때는 돌아가는 부분이 여기 두 군데이기 때문에 잘 돌리셔야 됩니다. 이렇게 여긴 잡아주고 앞쪽을 이렇게. 오, 똑같아. 자, 그 다음에 뒤에다가 꼬리를 끼워주면 자, 거의 오리지널 제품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와, 똑같은데 관절은 좀 더 자유롭다. 크기 보세요. 크기. 오, 와우. 크기입니다. 자, 그럼 이어서 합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지널 제품부터 키시류오 합체 완성! 식완 제품 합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동일하게 돌려주고 머리를 달아줍니다. 그다음에 꼬리. 와, 진짜 어떻게 보면 오리지널 제품보다 이 식완 제품이 조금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여기는 포즈 잡기가 관절 부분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데 여기는 뭐 그냥 다 돼요. 뭐 요런 것도 되고 심지어 무릎까지 굽혀져요. 얘는 그냥 무릎이 요 발 자체가 통짜인데 얘는 무릎까지 굽혀지고 펀치 날리는 모습까지 이렇게 표현이 되죠. 와, 진짜 이쪽이 훨씬 낫네. 자, 그러면은 과연 Deokdae가 개발했던 병맛 조합도 가능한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최강 캐논. <laughs> 어, 어. 자, 제가 먹던 커피를 올려놓은 최강 캐논. 이번에는 식완을 이용을 해서 한번 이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현을 해보죠. 최강 캐논 가봅니다. 손잡이가 있어야 되겠네요. 최강 캐논 완성. 오.
짜잔.
<laughs> 와, 심지어 식완은 이 최강 캐논을 달고도 세울 수가 있어요. 와, 대박. 이것이 장덕대 클래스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영상에서 리뷰하지 못한 요 킥보드 또 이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